안녕하십니까, 블랙큐브입니다. 분명 지난번 시간에 십자가를 맞추고 이 두 개, 이 네 면을 이쪽 부분을 맞추시는 방법을 분명히 제가 올렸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1층을 맞추는 공식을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제가 맨 처음에 올린 영상을 아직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3단계를 올려드립니다. 네, 일단은 먼저 이 내면의 이쪽 이렇게 두 개를 맞춥니다. 이렇게 두 개. 자, 이번엔 운이 좋게 여기 딱 두 개가 맞네요. 딱 무조건 이렇게 맨 처음에 안 맞는다 해도 딱 돌리다 보면 이렇게 맞아요. 이럴 때는 역시나 오른쪽을 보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, 그러면 이게 네 개가 다 맞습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네 개가 다 맞아요. 그러면 이제 이 하얀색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놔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얀색 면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쳐박아 놓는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어쨌든 이제 다음번 이게 3단계. 3단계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먼저 이걸 트위스트만 써서 두는 거예요. 아주 쉽습니다. 하지만 트위스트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트위스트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트위스트는 이 오른쪽을 올리고 왼쪽으로 쳐주십니다. 다시 오른쪽을 내리시고 오른쪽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 이게 바로 트위스트예요. 아주 쉽습니다. 자, 아까는 바로 방금 이런 모양이었는데요. 이 주황색, 파란색, 하얀색을 주황색, 파란색, 하얀색으로 맞춰줘야 됩니다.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트위스트를 사용하여 이게 여기 딱 색깔이 맞을 때까지 그냥 트위스트 계속 써주시면 돼요. 트위스트를 한번 써봐서 이쪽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딱 맞습니다. 네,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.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, 이런 거는 이렇게 색깔이 맞을 경우에는 그냥 트위스트를 여러 번 써주시면 이게 알아서 들어가요.
이런 것도 이렇게 딱 들어와서 트위스트를 딱 써주시면 딱 들어옵니다. 뭐 제 친구들 중에는 이렇게 딱 색깔이 맞나 안 맞나 보지도 않고 막 트위스트를 이렇게 써대는 애들이 많긴 한데, 이걸 여기 위에 있는 이렇게 있는 것을 여기 넣을 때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왜냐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근데 이런 게 3단계가 좀 중요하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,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분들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까지 블랙큐브의 333 초급공식 3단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